여기 내가
어휴, 어휴. 어, 굴 뚫었다. 굴 뚫었네.
굴 뚫었어?
응, 굴 뚫었어.
어머.
어휴.
어머, 가령이 지금 굴 뚫는 거야?
어, 굴 뚫었어. 어, 야, 굴 뚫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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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두 개나 있어요.
와, 굴 뚫었네.
어, 두 개나 했어.
와, 굴 뚫었어.
와.
여기
터널을 뚫었구나, 우리 가령이가.
어,
터널을.
터널 뚫었어.
음,
여기 터널이에요.
어, 터널, 터널.
음.
터널 뚫었어.
여기
그지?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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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어, 응, 응.
뭐해?
그래, 그만해. 터널 뚫었어, 터널. 가령아, 터널 뚫었지? 야, 터널 뚫었다, 그지? 아, 어휴, 그 터널 무너져, 무너져. 터널 무너져.
이거 봐.
아, 아래도 굴 뚫어졌네? <laughs> 아래로 굴 뚫었네, 그지? <laughs> 아래로 굴 뚫었네, 그지? 어. 근데 할아버지 오늘 와서 굴 뚫었다. 새로운 도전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도전.
굴을 뚫었네, 우리 가령이가. 할아버지가 굴 뚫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 응? 음,
아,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계단이 내려가는 거예요.
음.
아, 계단 내려가.
계단이 내려간다고?
어.
여기
어,
옷 더 입혀야 될 것 같은데, 추운데.
음.
일로 와봐, 가령아.
그지?
이거 그만 뚫어. 어, 그만 뚫어, 그만 뚫어.
<laughs> 거기 계단이 내려가.
여기
그 뚫렸으니까 푹 떨어지지. 거긴 안 들어가. 계단 터널이 뚫린 데만 들어가는 거야, 가령아.
어휴, 굴 뚫었네? 그지? 굴 뚫었네? 와, 어우.
이제 그거 뚫다가 그거 부러뜨리겠다. 아무래도 그래.
야, 가령아, 굴 뚫었네? 그지? 굴 뚫었다, 그지?
어머머머머머.
어.
어머. 다 망가지네, 이제.
<laughs>
가령아.
구멍이 어디 갔어?
그래.
가령아, 굴 뚫다가 다 망가지네. 응?
오늘 새로운 경험했어. 가령아, 새로운 경험했어. <laughs> 아유, 웃긴다. 이제 옆으로도 굴 뚫을까? 옆으로도? 옆으로도 굴 뚫을까? 응?
이거 봐봐.
어, 야, 굴 뚫었네? 와, 아, 이게 앞으로 굴 뚫게 생겼네, 이제.
<laughs>
내가 또 구멍 뚫겠다.
어,
이거 지금 인도하고 차도 하고 놀이했어.
어,
차도, 인도 차도
어,
색종이 깔고 길을 만들어서 우리 가령이가 아주 놀았어요. 할머니랑. 그러니까 항상 하던 건 이젠 지루해.
여기 여기
새로운 거.
어,
여기 여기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막으면
어, 음,
아, 돌아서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길 따라가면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터널이 안 보이는 거야.
터널.
그래, 길 따라가면
터널 들어가고.
터널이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유.
여기 돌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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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면 캥거루를 막 오는 거야.
막 오는 거야? 뭐 상상을 하네.
음.
뭐 상상을 해. 막 온대, 막 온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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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따라가서
응. 응. 응, 여기, 가령아. 여기 또 굴 또 안 하면 돼. 여기 굴, 여기 쓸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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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여기, 이게 해서, 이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또 올라가서, 똑똑 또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이거 굴로 들어가는 거야. 굴로.
굴로
굴로 들어가는 거야, 이제. 굴로. 응.
내려가는 거야.
응. 굴로 들어가는 거야. 응. 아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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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아유, 상상이 얼마나 많은지.
음.
여기
응.
여기 미끄럼틀 타
아, 그만해, 이제, 그만해.
여기
지가 이제 안 할 만큼 해야지. 가령이 재미있어요? 가령, 어머, 굴로 저기 나오네. 와, 굴로 구슬이 나왔어?
어?
여기
예.
고리가 나왔네, 구슬로. 아니, <laughs> 터널로 고리가 나왔어, 고리.
이제, 지난번에는 또 단순하게 그냥 육면체만 쌌는데, 이제는 막 굴도 뚫고,
여기
예, 종합적인.
예, 어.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여기 여기 이제 나오면 이제 또 미끄럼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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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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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야,
거기 또 가는 거야?
아유, 참.
어머, 어우, 어머, 고리, 고리.
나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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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여기
이거 막혔어, 막혔어. 여기 하나 또 뚫어. 여기 또 구멍 뚫어. 뚫어. 나왔다.
아유, 땅에 떨어졌나?
나왔다. 굴로 나왔다. 굴로 나왔다. 그지?
굴로 나왔어요? 어디 있어? 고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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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응.
똥 들어. 어, 나왔다, 나왔다.
어머머, 어머.
나왔다, 그지?
이걸로
응.
이제 굴리네. <laughs> 어머머.
어, 나왔다.
야, 신기하다, 가령아. 그지?
여기
땅굴이네?
땅
땅굴 이제 점점 <laughs> 발전하네. 땅굴이야, 땅굴. 터널. 땅 속에 굴이 생겼네. 할아버지가 굴 파는 거 알려줬네. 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굴 막을까? 굴 막어. 굴 막어. 굴 막어. 막으면 이제 막혔다. 그지? 막혔지? 막혔지? <laughs>
여기
아유, 참. 아유, 정말. 아유. 오늘 8시 20분.
이제
길이 미끄러워. 근데 오늘 걸어가. 아주 길이 얼어가지고 그냥 옷 입어, 옷 입어.
이제
거기도 뭘 다 넣나, 가령이?
얘가 뭘 또 뭐, 거기다 뭐, 응, 또 났어. 응.
이제 또 보면 못 먹어.
못 먹어. <laughs> 못 먹는데.
뭐를 못 먹어? <laughs>
뭐,
이걸 못 먹어. 가스레인지를
뭐, 그래?
가스렌지를 못 먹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왜 돌리면 먹어.
응, 돌리면 먹어? 뭐지? <laughs> 너 나름대로 뭐 생각하는 게 있는 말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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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오면
어, 참, 정말로.
내가 언제 기대 올라갔어.
<clears throat> 아유,
아유.
엄청나게. 가려나?
멋진 선물.
여기다 구멍 뚫을까? 여기다 구멍 뚫을까?
아니 이렇게 못 먹어.
못 먹어? 구멍 뚫으면 안 돼?
응.
구멍 뚫지 마.
응.
구멍 뚫지 말라고? <laughs>
여기 구멍 빠지면 이렇게 못 먹어.
뭐.
못 먹어? 아, 참, 뭐, 돌아서 못 먹나? 못 먹는가? <clears throat> 뭘 못 먹는데?
여기 빠지면 못 먹어.
빠지면 못 먹어? <laughs> 아이, 참말로.
빠지면 못 먹어.
빠지면 못 먹어?
음.
빠지면 못 먹어.
아, 참말로.
여기 뭐지 선이
<laughs> 아유, 참.
여기
<clears throat> 그럼 이것도 할아버지 만들어 볼까? 이런 것도?
아, 그만해. 다음에 와서.
그래.
빠지
아, 이런 것도 이 가령아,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여기다가 또 집 하나 지을 수 있어. 여기다가 집을 하나 지을 수 있어.
집이 하나
여기다가 집을 하나 지을 수 있어. 보자.
집이 하나
여기다가.
지붕 하나.
여기다가,
이거 봐.
어? 뭐야?
이걸 줘야 이렇게, 이렇게,
응?
끌고 나오잖아, 저거 옆에.
이렇게,
응.
응, 그래.
이렇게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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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붙이면 이렇게 이것도 삼각형을 만들
응. 응, 응. 응. 그래. 여기다 지붕 만들자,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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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붕을 만들자. 어우, 야, 이거 뭐야. 야, 여기다 집 한 채 짓까? 위에다가 뭐야. 야, 뭐야, 이런 것도 있고. 입체공학적으로 막 그냥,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하도가
응, 응, 응.
얘는
지 생각이 있어요.
야, 이제, 야, 멋있다. 가령아, 멋있다. 그지?
여기, 여기, 여기 밖에다 안 나가게 이걸 이 바퀴 막아나니까
이제 가야지, 너. 뭐, 유치원 가야지, 너. 응? 응.
이 바퀴 막아나 이 바퀴 뭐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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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붕 만들어, 지붕. 지붕 만들고, 지붕, 지붕, 지붕 만들고,
지붕, 지붕,
응? 내가
지붕 뭔데요?
지붕, 지붕, 지붕,
지붕이 뭔데요?
여기 갔어요.
응?
여기,
가령아, 지붕 있으면 비가 와도 거기 안에 있을 수 있어. 옷이 젖지 않고 그래. 눈이 와도 어제처럼 눈이 와도 지붕이 있으면 괜찮아.
응,
지붕이 없으면 눈을 다 맞아야 돼.
응,
여기 있잖아.
가령아, 여기가 지붕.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또, 여기 또.
어. 아, 나 참.
뭐를 다 집어넣니 가령아 거기다가.
아,
응? 가령아, 이제 그거 <laughs>
어, 야, 야, 이거 뭐, 응?
가스레인지.
가스렌지야?
여기 가스레인지가 됐어.
아유, 아유,
여기,
그건 주사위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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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아유, 아유, 그래, 이게, 그래.
이렇게 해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응, 응, 야, 멋있다, 그지? 야, 멋있다. 와, 멋있다.
우와.
멋있다. 멋있다.
이거 봐봐.
멋있다.
비 맞을 수 없지, 이거.
비, 금방 내가 얘기했더니 비 맞을 수 없다 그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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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눈도 맞을 수 없어.
금방 얘기해줬더니 금방 기억을 하고 눈도 맞을 수 없대.
그래?
우리 가령.
눈도 맞을 수 없고, 이렇게 눈도 맞을 수 없고,
응,
야, 멋있다.
눈도 맞을 수 없고, 이렇게, 이걸로,
어,
응.
응,
비도 맞을 수 없고,
이렇게 눈도 맞을 수 없고, 이렇게 옷도 젖을 수 없어.
어, 옷도 젖을 수 없다. 오, 그래?
음.
이렇게,
맞아. 맞아. 지붕에 놔놓은 거지? 야, 지붕에 놨어. 야, 지붕 멋있네.
지붕이 튼튼하다, 가령아.
멋있네. 이렇게 자꾸 자꾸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야.
아유, 대단하다.
<clears throat> 어? 와, 와, 멋있다.
어머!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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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래.
어떻게 할까? 이제 떨어지지 않나?
그래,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제.
<laughs> 그만해.
아유,
이렇게.
아유. 야, 멋있다. 새로운 시도다. 야, 멋있다.
여기 비 맞을 수 없어.
비 맞을 수 없어?
어, 비 맞을 수 없어.
아유,
어머머. 거기 그러면 잘못하면 무너져, 가령아.
아유, 아유.
밑에다 자꾸 달면. 무거워서. 우리 가령이 잘하네. 위에다 붙여. 어머머머머.
또 여기다 붙여봐, 여기다 붙여봐.
여기 열쇠.
여기다 붙여봐.
열쇠야?
여기다 붙여봐, 여기다.
어머,
오, <laughs> 어.
어머, <laughs> 어머,
여기 쭉 내려. 아니야.
응, 그래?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유, 이제.
어머.
여기, 여기, 저,
아니, 그만 가야지, 이제. 가야지. 옷이 어려, 추워. 옷도 벗어났네, 왜 이래요?
아니야, 지금,
어디,
가령아? 40분이다, 40분. 가령아?
40분.
40분이야, 이제.
이제 조금만 놀고 가면, 응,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놀고 간대.
오, 오, 조금만 놀고 간다고?
음.
오.
이렇게,
지가 어느 정도 놀아야지.
응. 가령아, 여기다 이것도 세워놓자. 이것도 세워놓자.
헤어 넣자.
세워놓자. 할아버지하고 합동작품이네.
이거 봐봐.
오, 그래, 그래.
이걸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응.
<laughs> 어, 응.
이걸로 이걸로 피해.
어, 어휴. 야, 아름답게 됐네.
이걸로 피하면 이걸로 안 맞을 수 있어.
응, 응. 그건 또 뭐야? 그건 또 뭐야?
이게 안 맞을 수 있는 비야.
이게 뭐야, 또?
그건 안 맞을 수 있는 거야?
그게 뭐야?
응. 이게 선이야. 선을 이렇게 거의 나무집이야.
그럼 뭔 말을 하는지 혼자서.
이거 선을 그린 나무집이야.
나무집이야?
응.
나무,
선을 그린 나무집이야.
선을 그린 나무집이야?
응. 선을 그린 나무집이야.
응.
선을 나무집이야.
이제 그만하자. 너 음악 하나 틀어놔. 음악 하나 틀어놔.
응.
<laughs> 음악 하나, 응, 음악 하나 틀어놔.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져.
이 안에 집어넣을까?
뭐 필요 없어.
이 안에다가. 굴 뚫을까? 하나 굴? 가래가 굴 하나 뚫을까?
아니, 아니야.
굴 뚫지 말어?
여기, 응.
굴 뚫지 말어?
아이고, 또
<laughs> 굴 뚫지 말지, 또.
지 생각이 있으면 절대 안 들어.
응.
여기 비 맞을 수 있어.
응.
거기 비 맞을 수 있어?
여기, 여기,
어휴.
여기,
욕심껏 한다니까.
여기, 여기.
어휴. 그래, 그래, 그래. 어휴, 뭐야. 뭐, 양, 새로운 시도네. 완전히. 건물형.
맞아. 새로운 시도네.
이걸로 피하면
응? 응.
어?
아름답다.
비 못 맞을 수 있어.
가령아, 담쟁이 덩굴이 올라가는 것 같다?
아름답다.
담쟁이 덩굴이?
덤쟁이
응, <laughs> 이제 새로운 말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는 거야.
담쟁이.
담쟁이 덩굴이 할머니가 가르쳐 줄게. 밖에 나가면 막 담을 타고 나무가 식물이 막 쭉쭉쭉 올라가는 거야. 담쟁이 덩굴이라 그래.
덤쟁이 덩굴.
응, 담쟁이 덩굴.
어휴.
담쟁이 덩굴?
응?
어휴. 말도 못해.
담쟁이 덩굴 어디 있더라?
말도 못해요. 우리 가령이가.
어, 그러면 지금은 눈이 있어서 볼 수가 없어.
우리 가령이가 말도 못해요. 야, 피노키오야. 피노키오가 섰다.
오, 피노키오가 섰네.
가령, 가령, 피노키오, 가령, 가령, 피노키오 섰다. 피노키오 섰어.
어,
야, <laughs> 가령이 쳐다본다, 피노키오가. <laughs> 피노키오 가령이 쳐다본다. 그지? 가령아, 반갑다. 집을 잘 줘서 고맙다. 그런데.
어머,
집을 잘 줘서 고맙다. <clears throat> 응. 피노키오.
여기 올라가면 비 맞을 수 있다.
응.
여기 내려가면 비 안 맞을 수 있다.
그래.
비 맞을
그 한마디 딱 해줬는데 얘가 지금.
아유.
비야, 비야, 그쳐야.
아유.
비야, 비야, 그쳐라. 발전해, 발전.
그만해, 이제.
비야는 이나.
가령아.
이거 열쇠 걸으면
어머.
오.
이렇게 열쇠 걸으면 비 안 맞아.
비 안 맞아?
아유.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맞으면 안 맞아.
어. 여기 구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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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것도 걸으면
꿀꿀이를 올려놔, 꿀꿀이.
가령아.
꿀꿀이.
가령아.
꿀꿀이가 놀러 왔대, 가령아.
꿀꿀이.
응? 할아버지가 꿀꿀이 초대했대.
아, 꿀꿀이 올라왔다, 꿀꿀이. 꿀꿀이 올라왔다. <laughs> 꿀꿀이 올라왔네.
피노키오도 올라오고 꿀꿀이도 놀러 오고.
꿀꿀이가 올라왔네. 응? 꿀꿀이 올라왔네.
야, 가령이가 집을 잘 지어가지고 친구들이 많이 놀러 왔네.
가령아, 꿀꿀이가, 그래, 꿀꿀이 올라왔어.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자꾸 조합해서,
가령아, 사자도 초대할까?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 돼.
아니
아니야? 그럼 누구 초대할까? 응? 누구 초대할까?
새로운 시도를 또 자꾸 해야 돼.
응?
조합해서.
몰라요.
몰라요. <laughs>
아유, 아유.
꿀꿀이하고 피노키오가 초대됐는데 사자는 싫고 호랑이 오라 그럴까?
이제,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사자 무서운데 어떡해.
사자는 무서우니까,
호랑이도 무서워.
호랑이도 무섭고, 그러니까 초대 안 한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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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지? 호랑이 무서운 걸? 네가 어떻게 알았어? 호랑이 무서운 걸 어떻게 알았어?
와, 우리 가령이 정말 엄청나게 만들었네.
무서워.
그만하자. 그만해, 이제. 옷 입어야 돼, 이제. 야, 멋있네.
누나, 더
와. 야, 우리 가령이 상상력이 대단하네.
아니래. 아니래.
이거 봐.
뭐야?
이거 맞으면,
아하! 아하!
이거 안 맞아. 열쇠 고유 안 맞아.
열쇠 고리로 안 맞아?
이것도 안 맞아.
아유, 엄청 매달았네.
아, 그만해, 이제.
<laughs>
<laughs> 그만해.
아유, 멋있다.
여기 내려가면 안 돼.
거기 내려가면 안 돼?
이건 또 뭐야?
여기 더 높게 해야 돼.
이거 엄마 아빠 오면 보여드리자.
응?
저녁에 엄마 아빠 오시면 보여드리자.
빨리, 빨리, 빨리.
이제 그만.
엄마, 아빠는 여기,
엄마 아빠는?
빨리.
아빠가 여기 하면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이렇게 하면 코끼리가 여기 뾰족한 뿔이 있어서 도망간대.
도망가? 뾰족한 풀이 있어서, 뿔이 있어서?
빨리.
도망간대.
이제 빨리, 빨리.
도망간대.
<laughs> 옷 입어, 추워.
아,
추워, 빨리. 옷 입어. 빨리. 아유, 정말로, 말도 안 돼.
여기 더 높게 하면 호랑이가 아!
뭐야?
이렇게 했다.
그렇게 했어. 여기 옵니다. 이렇게 했대. 소리 질렀다고.
호랑이가?
이렇게 이렇게 사자 호랑이가 도망갔다.
사자 호랑이가 도망갔어?
가령이가 소리 질러서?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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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빨리.